아, 어, 됐나? 아, 아, 어, 됐나? 어, 됐네. 예, 음, 제 목소리를 이렇게 제가 직접 들으니까 좀 그렇네요. 목소리가 좋은 편도 아니고. 음, 지금, 어, 그래도 전에 방송을 켰을 때는 마이크가 없었는데, 마이크가 어제 왔어요. 그래서 이제 마이크로 방송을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마이크가 저가형이라서 이렇게 퀄리티 높은 음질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일단 저의 목소리를 방송으로, 방송을 통해서, 스트림을 통해서 보낼 수 있다는 게 참 좋네요. 음, 지금 시간이 여섯 시네요. 새벽 여섯 시. 여섯 시에 지금 스트림을 생방송으로 하고 있는데, 이걸 하는 목적은 제 방송에 대해서 어, 한 명이 시청 중이네. 누굴까? 제 방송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해요. 근데 이게 나중에 제 채널에 올라가겠죠. 그게 목적인데 잘 나오고 있으려나? 지금 게임은 안 할 건데 누가 한 명이 오셨어. 왕! 내 시청자랑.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음, 저는 그냥 잠시만요. 소통을 시도해본다. 과연 모르겠다. <laughs> 신기하다. 제가 스트림을 처음 해보거든요. 옛날에, 진짜 옛날에 아프리카 방송은 해봤었는데 그때, 그때는 진짜 노마이크였는데.
네, 저는 일단 제 채널은, 아, 말씀이 없으시네. 제 채널은 게임 위주 채널이고, 또 주로 올리는 게임은 사이퍼즈가 되겠죠. 저는 사이퍼즈를 한 육 년 정도 했습니다. 거의 뭐 화석이네요. 어, 주로 사이퍼즈 스트리밍을 할 거고요. 음, 그 중에서도 전, 어, 일반전 위주로 올릴 거예요. 사이퍼즈를. 네, 스트리밍을 올릴 건데, 예능도 있겠지만 주로 즐겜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저한테 즐겜은 막 그렇게 뭐 던지는 의미가 아니고 연습을 하는 의미가 아니고 그냥 이기면 즐겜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반이라도 열심히 할 겁니다. 뭐 이건, 이건 개인 차겠지만은 저는 이기는 게 즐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열심히 할 거고, 또 뭐 간간히 사이퍼즈 말고도 다른 온라인 게임도 네, 스트리밍을 할 건데, 뭐 알피지 게임 같은 경우는 마영전이라던가, 마영전도 하거든요. 뉴비지만 <laughs> 마영전이라던가 아니면 던파라던가 뭐 이런 게임들을 스트리밍 하고 싶어요. 네. 지금은 시청자, 어, 초반에는 시청자가 별로 없겠지만은, 저 혼자 떠들겠지만은 그래도, 어, 혼자라도 재밌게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지금 와, 시청자 한 명이 있어. 말을, 말씀을 안 하시지만 시청자 한 명이 보고 있어요. <laughs> 신기하다. 이 새벽에, 이 새벽에 그냥 혼자 떠들고 있는, 혼자 떠들고 있는 채널에 오셔서 한 명이 보고 계시니, 어쨌든, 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개인적인 주절주절 아무 말 대잔치를 한 번은 하고 싶었어요. 뭐 공지사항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한 번 하고 싶었어요. 이런 주절주절을. 어, 뭔 말을 하려고 했지? <laughs> 제가 이렇게 막 떠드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어색하네요. 또 <laughs> 뭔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 음, 지금 한 혼자 육 분 가까이 <laughs> 떠들었네. 야, 진짜 아무 말 대잔치다. 네.
나중에 이거 다 찍고 나서 채널에 올라가면 꼭 다시 봐야겠다. 내가 무슨 말을 지금 하고 있는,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도 잘 모르겠어. 자, 그래서 제 채널은 게임 위주 채널. 아, 그거 말해야겠다. 제가 유튜브 스트리밍을 시작하게 된 거는 어, 이거 한 번쯤 말해보고 싶었어. 시작하게 된 거는 그, 딱히 뭐 수입 창출이 목적이 아니라 그냥 해보고 싶었어요. 그냥 스트리밍을 해보고 싶었고, 내가 게임하는, 게임하는 모습을 다른 뭐 유명 스트리머 분들 보면서 어, 멋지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나도 한 번쯤은 해보자는 생각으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엄청 막 자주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어, 일주일에 한 세네 번은 할게요. 이래놓고 약속을 잘 안 지키는 전데 일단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정기적으로 스트리밍을 하려고 노력해 볼게요. 근데 이거 막 지나가다가 나를 현실에서 아는 사람이 보면 어떡하지? 아, 그럼 진짜 쪽팔리겠다. <clears throat> 네, 그렇고요. 지금 한 명은, 한 명은 조용히 뭘 하시는 걸까요? 시청자 한 명. 아무 말이라도 해주셨으면 그래도 좋겠는데 말이 없으시네. 음, 그래. 지금은 어차피 어, 게임을 하려고 한 건 아니라서요. 일단 여기까지 공지사항을, 공지사항도 아니지. 일단 채널에 대해서 소개하는 걸 혼자 주절주절 아무 말 대잔치를 해봤습니다. 그럼 일단 여기서 이 영상은 끝내도록 하고, 어, 나중에 밤이나 뭐 오후나 적당한 때에 사이퍼즈 스트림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많이 봐주세요. 괜찮아요. 안, 안 봐주셔서 저 혼자서라도 아무도 없어도 합니다. 그러니까 놀러와서 놀러와 주시면 좋겠네요. 그냥 영상, 아니, 영상이래 자꾸. 이게 자꾸 녹화하는 줄 아네. 일단 스트림을 마치도록 할게요.
아, 혹시 이 한 명이 난가? 한 명이 미리 보기를 하고 있는 난가? 아니겠지? 설마? 그럼 나 혼자 스스로 와, 지금 시청자 한 명이다 이러고 떠든 거야? 아, 진짜 심각하네. 아니겠죠? 분명, 분명 나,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일 거야. 제발 그러길 바래보야. 자, 그럼 일단 스트림은 마치도록 할게요. 어디 있냐, 엑스플릿? 엑스플릿아? 어, 여기 있네. 자, 마치도록 할게요. 좀 이따 봐요.